자, 드디어 시험이 끝났습니다. 청소년 상담사 2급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모르는 문제들이 많았지만 사실 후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3일 동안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 제가 공부하지 못했던 부분들 또 이렇게 놓치고 간 부분들은 어쩔 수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만족하고 그리고 제 스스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 상담사 시험을 치면서 많은 생각들이 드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이제 직장을 잡고 난 뒤에 사실 시험을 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발적으로 선택하지 않는 이상 이 시험에 대한 불안, 걱정 이런 부분들은 없는데 학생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시험을 감독하고 통제하는 입장에서 시험을 치는 수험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시험지를 배포하기 전에 긴장감, 또 이제 시간이 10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할 때마다 그 쪼여오는 불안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생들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시험 칠 때 학생들의 이런 얼굴 표정이랑 또는 손동작들을 유심히 이렇게 좀 더 공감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각 교실마다 이렇게 나이가 드신 수험생들이 있는데 너무나도 존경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이번 교실에서도 시험을 치고 난 뒤에 나이가 좀 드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가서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아, 생각보다 너무 어렵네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청소년 상담사를 공부한 이유가 또 직업에서 퇴직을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도전한다고 하시길래 너무나도 감동적이었고 보고 배울 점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또 삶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계속 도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역시 동기부여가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이 올라오면 시험이 합격했을 것이고, 만약에 이 뒤로 청소년 상담사와 관련된 영상이 올라오지 않으면 떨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또 내년에도 도전할 거니까 이 시험에 대해서 합격과 불합격에 따라서 제 마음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공부할 수 있으면 항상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그래도 3일 동안 밤샘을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이왕 합격하면 참 좋겠지만 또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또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의 삶에 안주하지 마시고 새로운 것을 도전하고 그렇게 조금 열정적으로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치신 우리 모든 수험생 여러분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